가봤어요? 말레콘 비치? 저기요. 돈 좀 있어요?
얼마가 있으면 될까요?
맥주 한 병 값?
한 달 넘게 여행 스케줄을 짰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제 20대 마지막을 행복한 여행으로 마무리하는 중입니다.
오늘 고마워요. 연락처 주세요. 한국에 돌아가서 보상할게요.
쿠바 마지막 날에 아찔한 사건으로 해두죠.
마법에 걸린 걸로 해두죠.
아주 재미가 들렸구나, 차수연이.
많이 걱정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함브라 궁전을 보러 그라나다에 온다. 그러나 나는 다른 걸 보러 여기에 왔다. 알함브라보다 더 신비로운 무엇.
봤어?
봤어요. 대박인데요, 이거?
마법. 나는 이 마법을 보러 여기까지 왔다. 보니타 호스텔을 나한테 팔죠. 좋은 값에 살 테니까.
저희 호스텔을 사시겠다고요?
앞으로 그라나다는 마법의 도시로 유명해질 겁니다.
마침내 오늘 내 인생에 마법이 일어났다.
근데 이걸 진짜 혼자 만들었을까요?
그라나다에서 만난 보니타 호스텔에서 기다리면 갈게요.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그라나다에 오면서.
내가 무슨 짓을 해도 갖고 싶어요?
나한테 넘어온 겁니까?
그 기집애한테 내민 손 나한테만 하는 거야. 재벌 이사 아닌 태인주는 싫어.
지금처럼 발악해. 내가 널 괴롭힐 거거든. 같이 뭐 하나 훔칩시다.
그 남자가 왔어요. 인생에 끌려다니는 거 여기까지만 하려고.
부산에서 도둑 아가씨가 하나 올라왔거든.
살리든 죽이든 하는 거니까.
그렇게 애달파하는 약혼자 넘기자면 넘어오겠던데?
선 넘지 마. 이제 내가 안 참아.
나한테 마음 주지 마요.
어젯밤 서울에서 50대 청소년 상담사가 자신의 집에 상담받으러 온 초등학생을 흉기로 찌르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의 상담사가 전직 신부로 알려지면서 더욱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오수민이라고 했나?
부재 때부터 2년 차입니다. 아직 많이 무모하고 많이 어리석습니다.
남부 카톨릭 병원의 양손잡이 함 선생님 또다시 기적을 행사하시다.
그럼 왜 날 찾아와서? 시끄럽고 곤란해질 뿐만이 아니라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634 레지아가 직접 현장에서 판단을 내리고 조치를 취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 아이 구마자인 거 확실해요. 이미 악령이 아이를 완전히 차지했어요. 구마 서둘러야 합니다.
방침이 세워지면 따르고 명령이 떨어지면 순명하고
줄 알고.
정신 차려!
윗집인 놈을! 좀만 기다려. 넌 내가 반드시 끝낸다.
악마가 있다고요, 악마가.
나더러 지금 악마에 씌었다는 걸 믿으라는 거예요?
Medical Exorcism Priest.
현우가 아파요.
불륜이란 거 몰라?
못할 것 같아?
너도 남편 있잖아. 남편 있는 애가 남의 남자를 탐해?
세상이 뭐라고 하든 현우, 내가 살릴 거야. 현우야, 엄마가 약속할게.